자, 제가 이번에 무슨 풀이할 문제는 2019학년도 6월 가형 21번이고, 이 문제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hx의 그래프나 식을 찾으면 끝이고, 그리고 gt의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, 이렇게 두 개의 조건을 찾으면 되는데, 이게 gt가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을 찾기가 제 생각에는 되게 어렵다 생각하고, 그리고 함정도 약간 좀 있는 그런 특이한 문제라 가져와 봤습니다. 일단 저희가 구하는 거는 결론을 말하면 hx의 그래프 또는 식을 찾으면 끝이고, 이 hx는 뭐랑 연관돼 있냐면은 문제에서 보시면 hgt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 했는데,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솔직히 많이 봤듯이 gt가 불연속인데 그거를 hx가 어떻게 연속으로 만들어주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고, 그리고 문제를 그냥 천천히 살펴보자면 fx를 소개해줬고, 그 다음 k, 가의 조건을 보면은 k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하고 2분의 3파이 사이인데, 이거는 fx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3파이까지 있으니까 이렇게 준 것 같고, 나식은 뭐 루트 절대값 fx 마이너스 d, 이걸 처음 봤어요. 솔직히 아무 생각 안 들었고, 그 다음 마지막에 보면은 뭐 g 나나나 해서 a, b, c의 값을 구하라는 것 같은데, 일단 처음 봤을 때는 당연히 fx의 식을 한번 그려봤습니다. 그래서 fx의 식을, 아니 그래프를 그리면은 일단 좀 그리기 전에 주의할 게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이렇게 뚫려 있고, 그 다음 여기까지가 4분의 파이까지가 2 사인 세제곱 x고, 그 다음 4분의 파이부터 2분의 3파이까지는 코사인 x인데, 이렇게 코사인 x를 4분의 파이부터 2분의 3파이까지 그렸습니다. 근데 여기서 함수 루트 fx-t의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을 찾으라 했는데, 저는 여기서 일단 솔직히 봤을 때 뭘 유심히 봤냐면은 굳이 루트를 왜 붙여줬을까 생각을 해봤는데, 저희가 3차 함수가 있으면은 절대값을 여기서 이걸 t라고 하고, 예를 들어 fx라면은 fx-t의 절대값은 요렇게 그리는데, 여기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 요렇게 세 개인데, 이 문제는 왜 굳이 루트를 붙여줬을까 생각을 해봤는데, 루트 x 자체만 생각하면은 루트 x는 그래프가 요렇게 되는데 루트 x가 0 근처에서는 무한대입니다. 기울기가. 뭐 이건 루트 x를 미분하면은 이렇게 돼서 뭐 여기다 0을 넣으면 여기서는 기울기가 그냥 무한대로 치솟는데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필기하고 할게 루트 x가 0 근처에서 무한대니까 fx-t도 0일 때는 뭔가 주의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여긴 그냥 간단히 필기할게. 루트 blah blah가 0이 될 때 유심히. 저는 이렇게 하고 넘어왔고, 그 다음 두 번째로 봐야 될 건 여기 fx가 4분의 파이를 기점으로 쓴 2 사인 세제곱하고 코사인 x가 바뀐 그 그래프가 완전히 달라졌는데 여기선 제가 그림은 이렇게 그렸는데 사실 여기가 첨점인지 첨점이 맞냐 아니냐 이거는 그냥 직접 미분해서 구해보면은 f prime x가 6 사인 제곱 x 곱하기 코사인 x 그리고 예, 이렇게 f prime x가 이렇게 되는데 4분의 파이 기점으로 f 4분의 파이의 좌극한은 f prime 4분의 파이 우극한은 이걸 각각 계산해 주면은 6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루트 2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니까 결론은 하나는 2분의 3 루트 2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. 결론은 여기가 첨점이 맞았습니다. 그래서 이게 첨점이 맞았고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거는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저희가 결국 구하는 거는 GT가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GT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습니다. 그리고 이게 평가원도 약간 이게 일부러 좀 던져준지 모르겠는데 2분의 G 2분의 루트 2, G0, G-1, GT일 때 T는 Y좌표인데 여기가 일단 값을 다 써보면은 파이 콤마 마이너스 1 2분의 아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콤마 마이너스 2, 여기가 4분의 파이 콤마 2분의 루트 2 이고 여기가 y좌표가 0인데 이게 뭔가 배려를 한 것 같은 게 2분의 루트일 때 마침 저도 의심하려고 했고 y좌표가 0일 때도 의심하려고 했고 y좌표가 마이너스 1일 때도 의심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0은 딱히 뭔가 솔직히 처음에 볼 때 왜 여기를 의심해봐야 저도 몰랐는데 저는 여기서 솔직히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이 여기가 왜 의심해야 되는 게요. 여기 y좌표가 하나 뚫려 있는데요. 이 뚫려 있는 부분이 여기 2분의 3파이 말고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개를 약간 의심해봐야 되지 않을까 해서 전 결론은 y가 마이너스 2일 때, 즉 t가 마이너스 2일 때도 따져봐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gt를 한번 그려보자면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, 2분의 루트 2. <clears throat> 그 다음 마이너스 2에 좌극한부터 한번 살펴보자면 마이너스 2 좌극한은 여기 첨점이 4분의 파이 딱 한 개, 그 다음 마이너스 2인 순간에는 여전히 첨점 4분의 파이 한 개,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의 우극한에서 보면은 여기라고 찍으면은 요렇게 하나 더 첨점이 생기니까 첨점 여기 하나, 4분의 파이 하나. 그래서 결론은 두 개. 그리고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일 때 여전히 한 개, 두 개. 그리고 마이너스 1의 순간에 보면은 요렇게 하면은 여기 하나, 둘. 얘는 이게 애매한 이유가 여기서 루트를 뺐다면은 뭔가 좀 확실하게 갈 수 있는데 이게 저희가 찾아놓은 게 루트 blah blah가 0이 될 때 유심 보자고 제가 필기를 해놨는데 여기 보면은 얘가 루트 blah blah가 지금 0이 되기 때문에 결론은 G-1의 함수값은 아직까지 솔직히 정확히 모르겠고 G-1의 우극한은 요렇게 해놓으면 여기 하나, 둘, 셋, 네 개.
그리고 0일 당시에는 여전히 여기서도 0일 당시에 0이 되는 게 있으니 그 루트 blah blah가 0이 되는 게 있어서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고, 여기도 함수값을, 그래서 여기도 솔직히 함수값을 모르겠고 여기도 함수값을 모르겠고, 0이 우극한은 그거 보면은 하나, 둘, 세 개. 그 다음 G2분의 루트 2는 이렇게 끄면 딱 하나. 그리고 G2분의 루트 2, 아니 G2분의 루트 2의 우극한은 여전히 하나. 이렇게 되는데, 그래서 저희가 못 구한 게 G-1의 함수값, G0의 함수값인데, 이게 솔직히 말하면 이게 이걸 안 하고도 솔직히 HX의 그래프는 대충 유추할 수 있겠는데, 여기서 문제가 G0하고 G-1의 값을 정확히 구하라고 했으니, 그래서 제 생각에는 1에서 문제에서 저걸 줬구나 해서, 그래서 지금 해볼 거는 1번 G-1이 도대체 무엇일까? 이거를 증명하는, 이거를 찾아내는 방법은 그냥 어쩔 수 없이 함수값 직접 넣어봐야 되고, G-1일 때 코사인 x니까 루트 절대값 코사인 x 플러스 1인데, 여기서 어차피 다 양수니까 절대값은 필요 없고, 그래서 일단 절대값을 날려주고, 그리고 이게 지금 미분계수가 우극한 좌극한만 같은지 보면 되니까 얘를 미분시키면은 얘가 kx를 할 때 k prime x는 2 루트 1 플러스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인데, 여기서 저희가 주의해야 될 게 지금 t 기준으로 보면은 t는 x 기준으로 보면은 x가 파이의 우극한, 파이의 좌극한을 봐야 되니까 저희가 증명해야 될 건 x가 파이의 우극한일 때 k prime x랑 x가 파이의 좌극한일 때 k prime x랑 같냐 아니냐, 만약 같으면은 미분 가능한 거고 같지 않으면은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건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일단 한번 넣어보면은 저는 여기서 바로 함수값으로, 아, 극한값으로 계산했는데 x가 파이의 우극한일 때 k prime x는 이거고, 여기서 솔직히 저희가 어 그 x가 0으로 갈 당시에 코사인 x하고 사인 x는 유용하니까 이 파이를 여기 코사인 x하고 사인 x에 넣어서 직접 이 그 x 한마디로 x 마이너스 파이를 t로 치환해 주면은 t는 0 플러스 갈 때 k prime t. 네, 아 이게 중간에 녹음 그 페이지를 추가하려고 했는데 녹화 버튼 잘못 들어서 결론은 그 계속 이어나가자면은 t가 0 플러스일 때 2 1 플러스 코사인 파이 플러스 t 마이너스 사인 파이의 우극한 플러스 t니까 이거는 결국 분자는 사인 t로 바뀔 수 있고 그 다음 1 플러스 코사인 파이 우극한 플러스 t 얘도 어차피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그 다음 k가 아니 x가 파이의 좌극한으로 볼 당시에 보면은 그냥 여기까지 t로 치환하는 과정을 생략하고 본다면은 k prime t에 t가 0으로 갈 때 좌극한은 코사인은 마이너스 똑같은데 여기 사인 t가 앞에 마이너스가 붙게 되는데, 왜냐하면은 x 마이너스 파이의 좌극한을 t로 고친다 생각하면은 사인의 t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일 때 여기 사인이 파이보다 작을 때는 양수니까 이때는 그냥 그대로 마이너스를 살려줘야 됩니다. 그래서 결론을 보자면은 루트 1 마이너스 코사인 t, 얘는 아니 1 마이너스 코사인 t는 0으로 갈 때 2차니까 결론은 지금 이 식은 2분의 루트 2차분의 1차인데 이게 절대 안 같은 게 우극한은 여기 앞에 플러스가 붙고 좌극한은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 이건 절대 같을 수 없으니까 결론은 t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미분 불가능하니까 여기 다시 세주면은 하나, 둘, 셋. T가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은 결론은 3이 되게 되고, 자, 이제 남은 건 t가 0일 때인데 그나마 결론적으로 t가 0일 땐 좀 쉽긴 한데 t가 0일 때 우극한 좌극한, 이번에는 절대값을 따져야 되는 게 여기 우극한에서 플러스고 좌극한에서 마이너스니까 식을 적어보면은 limit x가 0 우극한으로 갈 때는 루트 2 사인 세제곱 x, 그리고 limit x가 0의 좌극한으로 갈 때는 루트 마이너스 2 사인 세제곱 x 이렇게 되고, 자, 이걸 다시 똑같은 과정으로 얘의 미분계수를 구해주면은 2의 루트 2의 사인 세제곱 x, 그리고 분모는 6 사인 제곱 x 곱하기 코사인 x는 자, 이렇게 되는데 결론적으로 이거는 이게 또 그 앞에 t가 마이너스 1일 때처럼 여긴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라 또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이게 전제 조건이 앞에서는 루트 2차분의 1차니까 결론 1차분의 1차라 결론은 이게 그냥 어느 상수로 수렴해서 그런 거였고, 그리고 얘도 차수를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은 x가 0으로 할 때 얘는 루트 3차니 분모는 루트 3차고 분자는 2차인데 이게 결론을 따지면 2분의 3차분의 2차라 빼면은 2분의 1차. 그래서 결론은 이게 식을 대충 써보면은 루트 x가 아니, 정확히 쓰면은 뭐 대충 루트 sin x하고 뭐 blah blah 남게 되는데 루트 sin x 곱하기 뭐 어떤 상수 안 남겠는데 어차피 여기서 코사인 x는 1로 가고 얘도 상수 얘도 상수니까 얘가 0으로 가니까 뭐 부호가 있든 말든 상관없이 결론으로 무조건 다 0으로 가서 결론은 여기는 미분 가능하니까 다시 t가 0일 때 미분 가능하지 않은지 좀 살펴보면은 여기는 안 되고 여기 첨점 하나 그리고 요렇게 되면은 둘, 결론은 t가 0일 때 함수값은 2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저희가 구하는 걸 살펴보면은 g2분의 루트 2, g2분의 루트 2는 1이니까 a가 1, g0일 때 b는 2니까 b는 2, g-1은 c는 3, h6, 저희가 구하는 게 h6-h5 플러스 3. 자, 이제 얘들은 다 필요 없으니까 다 지워주고, 자, 저희가 구하는 걸 적어보면은 h6-h5 플러스 3인데 여기서 HGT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니까 이걸 연속 만들려면 h1이 h2랑 같고 h2는 또 h3이랑 같고 h4는 또 h4랑 같은데 이게 0으로 같다는 보장 없으니까 그냥 상수로 같다고 두면은 hx의 식을 적어보면은 최고차항은 1로 알려줬고 x-1, x-2, x-3, x-4 플러스 k. 이게 처음 볼 땐 저도 이게 뭔가 당황했는데 이게 저희가 구하는 거는 h6-h5 플러스 3이니까 h6에서 h5로 어차피 k가 사라지니까 h6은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더하기 k, 결론은 120 플러스 k. h5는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플러스 k니까 24 플러스 k. 결론 h6 마이너스 h5는 96이 되고 여기다가 3을 더하면은 정답은 99라 4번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